그러면은 미리 보는 결승전이다 할 정도로 이주용과 김기태의 대결이 되겠습니다.
네, 우리 한라급의 간판들이죠.
네.
금년 나이 삼십일 세, 백팔십에 백칠 킬로그램. 전북, 전북 고창의 고향입니다. 수원 농생고와 경기대를 졸업하였습니다.
네. 지난 설날 대회 팔 강전에서 김기태 이 대 일로 패했는데 이번에는 김기태 선수 모두 열 번의 장사 타이틀, 지난 설날 대회에서 이 박정진을 삼 대 영으로 물리치고 우승을 차지한 김기태 선수예요.
네, 금년 나이 삼십사 세, 백팔십칠에 백팔 점 칠 킬로그램. 충남 청양의 고향입니다.
네.
공주 생가고와 인하대를 졸업하고 주특기는 안따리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청양이 여기서 가깝기 때문에 또 많은 응원단들이 오셨습니다. 김기태 선수. 아, 많은 연세 드신 우리 어르신들 정말 씨름을 즐기고 계십니다. 특히 이제 김기태 선수는 알게 모르게 주변을 많이 또 도와주고 어려운 이웃을 많이 도와주기로 소문이 나 있는 선수예요.
이번에 출전한 두 선수의 장사
네, 그렇습니다.
네.
이 또 사랑의 안따리라고
횟수를 모두 더하면
그렇죠.
매 경기 때마다 안따리로 이기게 되면은 이 후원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스물두 번이 되겠습니다. 청사빠 이주용 선수는 열두 번, 홍사빠 김기태 선수는 열 번.
네. 특히 이주용 선수가 지난 설날 대회에서 김기태에게 패하면서 이번 보은 대회를 준비하면서 오로지 타도 김기태
굉장한 실력의 양 선수가 팔 강에서 뜨겁게 접전을 펼칩니다. 청사빠 이주용 선수 금년 나이 서른한
<laughs>
외쳤다고 하는데요.
살입니다.
네, 그런 말을 많이 했는데,
서울공주고등학교 경기대학교를 졸업하고
네.
그 먼저 자기 중심이 이 씨름 자세가 많이 좀 안 좋았다고 합니다.
육 년도에 수원시청에 입단한 이주용 선수, 신장 이 미터 팔십 센티미터,
네.
그래서 이번에는, 어, 패배 요인인 자세를 많이 안정적이게 좀 연습을 하고 나왔답니다.
백칠 킬로그램의 체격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주용 선수 약 일 년여의 공백기가 있지 않았습니까?
오금당기기를 주특기로 하는 이주용 선수, 유영준 감독, 이충엽 코치의 지도를 받습니다.
네, 이 부상, 선수에게 부상은 진짜
네.
그의 상대 선수 홍사빠 김기태 선수, 금년 나이 서른네 살,
이주용 선수 오금 당기기가 특기인데요.
네, 한라장사를 삼 회였습니다.
공주생명과학고등학교 인하대학교를 졸업하고 이천칠 년도에 현대카본 중공업에 입단했습니다.
네. 아, 또 이에 맞서는 현대코끼리의 김기태 장사입니다.
이 미터 팔십칠 센티미터, 체중 백팔 점 칠 킬로그램.
금년 나이 삼십사 세, 백팔십칠에 백팔 점 칠 킬로그램, 주특기는 안따리로 하고 있습니다.
충청남도 청양 출신의 김기태 선수, 김은수 감독, 황기용 코치의 지도를 받습니다.
네. 지금까지 열 번의 한라 장사. 아, 미리 보는 결승전이다. 여기서 이제 이기는 선수가 아, 아마도 장사가 되지 않을까 많은 분들이 예측하고 있습니다만은 다른 선수들도 만만치 않고 이주용 선수의 아내는 오늘도 이제 기도원에서 열심히 남편을 위해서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매 대회 때마다 기도원에 와서 상, 네, 자기 남편의 승리를 기원한다고 합니다.
네. 이주용 선수 아들만 셋이거든요.
<laughs> 네.
네. 자, 지금 다리 삿바. 아, 아주 팽팽한 삿바예요.
네, 선수들은 저 삿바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합니다.
네.
이때부터 씨름은 시작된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네. 지금 꽤 잡기가 어려운가요? 어떤가요?
네, 지금 룰에서는 예, 모든 사람이, 모든 선수들이 똑같은 규정된 삿바를 착용하기 때문에 여기서 상대방이 소리 좀 크다든가 좀 이러면은
네.
이천육 년도에
좀 불리할 수가 있습니다.
네.
구 년 차를 맞이하고 있는
아, 이 첫째 판부터 두 선수 만만치 않은데요.
네, 벌써부터 지금 신경전이 지금 돌입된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이천십일 년부터는 구십 킬로그램의 금강급에서 경기를 하면서 여덟 번의 금강장사 타이틀을 거머쥔 후에 이천십이 년도부터 체급을 올려서 한라장사로 한라급에서 경기를 시작했던 이주용 선수입니다.
이주용 선수 서른한 살, 그리고 김기태 선수 서른네 살. 지난 설날 대회 우승자 김기태, 과연 두 대회 연속 우승의 첫 번째 관문입니다.
한라급에서는 세 번의 장사 타이틀을 거머쥐었습니다.
이주용 선수 열두 번의 장사, 김기태 선수 열 번의 장사. 참 대단한 선수거든요.
네, 서-, 양 선수 모두 이 씨름에서는 이제 경지에 올랐다고 볼 수 있죠.
그렇죠. 지금까지 두 선수가 두 번을 만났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이 두 대회 모두 우리 김기태 선수가 이기게 됐습니다.
네. 자, 오범태 주심 경고를 줄까요? 아, 그러나 그대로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선수는 모두 경고 한 개씩인데. 자, 다시 이주용 선수 경고 하나 추가, 두 개가 됩니다.
네, 어깨를 너무 과하게 댄다 해서 경고 일 회가 추가되었습니다.
네. 네.
어깨 넣어. 됐어, 그대로. 고개 나고. 발표. 몸무게 좀. 말하지 마. 어깨 잘해가.
음, 첫째 판.
뭐
지금 어깨 얘기를 계속 김기태 선수가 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 이주용 선수 지금 어깨를 너무 과하게 잡고 또 이 김기태 선수 거기에 대한 불만으로 자세를 못 잡고 있는 해서 양 선수에게 경고가 추가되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되면은 이주용의 경고 셋, 그리고 김기태는 경고 둘. 자, 지금 김은수 감독이 본부석으로 왔는데
홍사빠를 메고 경기를 하고 있는 김기태 선수, 한라장사를 열
어깨 한번 봐주시죠.
네, 지금 이주용 선수 어깨가 좀 더 강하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번 차지했던 선수인데요.
네.
네, 선수들은 이 진념이 강해지면은 자기도 모르게 저런 행동들이 나오게 됩니다.
네.
청사빠 이주용 선수의 별명은 고급 날리기의 인자, 홍사빠 김기태 선수의 별명은 힘의 승부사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지금 아마 두 선수가 이 삿발을 잡는 시간 동안에도 많은 또 힘을 소비하지 않았을까요?
네, 그렇죠.
양 선수인데요.
이 씨름 자빠 잡는 자체, 자세 잡는 자체만으로도 많은 힘이 소모, 소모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지금 이제 이주용 선수가 김기태 다리 삿발을 잡는 화면인데요.
가까운 근래 양 선수의 대결을 비교한다면
네, 지금 양 선수의 삿바 잡는 모습은 서로 이제 내가, 어, 한라 장사다, 내가 최고라,
이천십일 년도 한라급에서 양 선수가 만났습니다.
네.
이런 느낌을 지금, 지금 주고 있습니다.
아, 네.
전을 벌였습니다.
특히 이제 이주용 선수 지난 설날 대회 패배를 설욕하려는 그 의지가 정말 저희들도 느낄 수가 있어요.
네, 대단한 진념입니다.
네.
왼발, 야, 가만히 있어.
자, 다시 <laughs> 오범대 주심이
왼무릎 세워. 일어서.
주저앉힙니다.
됐어, 그대로 있어.
자, 섰어요.
그대로 있어.
두 선수 섰습니다.
밑에 들어가,
첫째 판.
왼발, 그래. 들어가라고. 오늘 됐어, 그대로 있어. 연습했던 대로, 연습했던 대로. 올라!
자, 첫째 판, 오금, 오금.
네, 들배지기 공격이.
자, 들어서 잡채기.
자, 이제 들어갑니다.
자, 등채기, 등채기, 등채기.
이주용!
이주용이 먼저 첫 판을 만들어내네요.
네, 이주용 선수 자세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다고 했는데 확실한 그 결과가 보여줍니다.
네. 자, 이제 느린 화면을 다시 한번 보실 텐데. 보시죠. 돌고 돌고.
네, 이, 이주용 선수 뒤로 빠지면서 상대가 손 풀 때 바로 들어가면서 배지기로, 들어 배지기로 마무리하였습니다.
네. 네.
네, 어깨에 대해서 진념 삿바 잡는 거 보십시오.
네.
확실하게 상대를 당기면서 당기면서 우측으로 돌아주며 넘어뜨리는 기술, 들어 배지기가 확실히 성공하였습니다.
네. 네. 아, 크게 넘어갔어요. 김기태 선수도.
네, 김기태 선수 좀 자존심이 좀 많이 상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어, 저 표정 보세요, 이주용.
네, 이주용 선수 확실히 내가 해냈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한 판을 먼저 따는 이주용 장사.
거침없는 공격으로 서 뒤집기를 성공시키고 첫 번째 먼저 뺏어내는 청사파 수원시청의 이주용 선수입니다.
그리고 한 판을 내준 김기태. 이주용은 작년 이천십삼 년 설날 대회 장사였고, 김기태는 올해 설날 대회 장사거든요.
네, 그렇지요.
작년 한 해 이주용 선수 전술에 변화시키면서도 공격보다는
이 김기태 선수 이번 설날대회 우승으로 이 보훈대회까지 이 연패를 달성하자는 각오로 이 경기를 임하고 있는데
적극적인 공격력을 많이 보여주겠다
네.
지금 고전을 지금 치르고 있습니다.
하는 포부를 밝혔었는데요.
네.
작년 하반기
자, 이주용으로서는 첫째 판을 거치면서 자신감이 생겼겠고,
어깨 부상을 당하면서
네, 그렇습니다.
또 김기태는 어떤 생각을 가질까요?
부진해졌던 이주용 선수.
네, 김기태 선수는 지금, 어, 상대의 지금 스타일이 어깨를 너무 과하게 된다 해서 지금 거기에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첫 번째 대회에서는 팔 강에 진출해서 사 성적을 보였습니다.
그러면 김기태 선수 같은 우측으로 가슴을 내밀어주면서 상대의 힘점을 바깥으로
네.
청사파를 데리고 경기를 하고 있는 김기태 선수,
분산시켜주는 씨름 스타일을 보여줘야 됩니다.
네.
한라장사 열 번을 차지한 선수입니다. 이곳 보은에서 첫 번째 보은장사 씨름대회가 펼쳐졌을 때 한라 이 품에 올랐었고 작년 보은에서는 한라급 결승까지 진출을 했습니다.
이제 두 번째 판. 지금 관중들도 숨을 죽이고 경기를 보고 계시거든요.
네, 이 바로 한라급의 이 왕중왕들이 붙고 있기 때문에 네, 승부를 유심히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우선 이주용 선수가 이제 김기태 선수의 다리 삿발을 잡습니다. 팬티를 당겨서 내리고, 자, 잘 안 들어가나요, 저렇게.
이 또 이주용 선수 같은 경우에는 하체가 굉장히 단단합니다.
네.
이 삿바가 늘어나는 것은 한도가 있는데
선수와 결승전에서도
네.
손을 집어넣으려고 하면은 이 좀 안 들어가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만나봤고 그리고 팔 강전에서도 만나
네.
됐어. 허리 잡아, 잡아.
그때 상대 전적은 청사파 김기태 선수가
잡아, 이렇게.
김기태 선수도 이제 상대의 다리 삿발을 잡았어요.
오늘 일단 첫 번째 판은 청사파 이주용 선수가 뒤집기를
네, 지금 허리 삿바를 잡고 있는 모습이죠.
네.
성공시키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삿바 먼저 잡아.
숨을 고르고 있어요. 김기태.
자, 주영이 너 옷을 더 숙이면 경고 나간다. 네. 자, 힘 빼. 또 봐. 왼무릎 세워, 일단. 왼무릎 세워봐. 주용아, 연습했던 대로 하면 돼. 주용이 왼무릎 세워, 빨리, 그대로.
첫째 판은 이주용.
하지 마. 그래. 여섯!
들배지기.
됐어. 그대로 있어. 기태 네가 먼저 잡아. 다시. 네가 먼저 들어가, 잡아. 기태. 네가 먼저 들어가, 그래.
김기태 선수가 또 팀 내에서 가장 고참으로서 또 이제 몸이 힘들어도 지지 않고 후배들을 위해서 열심히 한답니다.
네. 그럼요. 네, 이주용 경고받습니다.
이주용 선수 또 한 번 어깨를 맞댄다 해서 또 경고 일 회가 추가됐습니다.
네.
주용아, 자세 집중해. 어깨 박아야 돼. 집중!
자, 자, 다시 오금.
들어, 들배지기!
들어서, 들어서, 들어서 정리. 들면 돌아야 되는데.
자, 움직여줘야죠. 돌아야 됩니다. 돌아야 됩니다.
자, 돕니다, 돕니다, 돕니다. 어, 빨리 돌아요.
아이고, 놓쳤습니다.
자, 지금 파고듭니다. 김기태. 아, 이주용 선수. 지금 고영근 감독이 연습한 대로 하라고 하는데, 다시!
네.
이주용, 네.
변칙 기술로, 네, 목을 넣어서 뒷무릎치기로.
네. 아, 이주용 선수 연습 많이 했어요.
네, 김기태 선수에 대해서 파악을 굉장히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경기 전에 말씀드렸는데, 김기태를 상대로 해서 이주용이 오로지 김기태만 연구했다 하지 않았습니까?
네, 지난 설날 대회에서 들배지기로 두 패, 이 패를 당한 경우 자기도 거기에 대해서 이젠 질 수 없다며 많은 연구를 했답니다.
네. 네.
자, 목, 상대의 목을 먼저 집어넣은 다음 상대의 가슴을 들어주면서, 자, 목을 우측으로 눌러주며 바로 중심 이동을 시켰죠.
네. 네. 네.
자, 저때 삿발을 한 번 더 챙기면서, 예, 김기태 선수 허리가 굽어지면 힘을 못 쓰게 되어 있습니다.
배지기예요. 아, 보세요. 그러니까 목을 눌러주니까.
네, 목을 눌러주면서 이 목의 힘점이 바로 지면으로 향하게끔 바로 눌러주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참 보기 드문 그런 그 변칙 기술 아니겠습니까?
네, 그만큼 이주용 선수 노력을 많이 했다는 증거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첫째 판도 저런 양상이었는데.
네, 그렇죠.
네. 어, 고영근 감독, 연습한 대로 해라.
고영 감독 드디어 미소를 보고 있습니다.
고영